여러분 안녕하세요. 취미는 다육입니다. 제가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요. 제가요, 이 집에서 키우던 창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예, 우리 집 베란다에 있던 창인데요. 너무 이상해서 한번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요 잎장 세 개가 유난히 예쁘지요. 눈에 확 들어오고 굉장히 예쁘죠. 막 형광 주황색으로 빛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얘 왜 이럴까요? 보통 아플려면 밑에 있는 아이들이 아파야 되는데 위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색깔이 이렇게 예뻐지면 수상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좋은 현상이 아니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원인을 좀 따져보고 그 다음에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얘는 메리나라고 하는 창이에요. 고급 창인데요. 제가 대접해준다고 이렇게 아주 멋지고 뽀대나고 곡선이 아름다운 고려 청자 같은 호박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줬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베란다에서 잘 있었는데 며칠 전부터 여기 색깔이 조금씩 변하더니 오늘은 확 이렇게 티가 나더라고요. 이럴 때는 제일 먼저 생장점을 봐야 돼요. 여기가 생장점이지요. 여기 생장점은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건데, 보통 이럴 때는 여기에 있는 영양분을 지금 다른 아기가 뺏어 먹는다든지 해서 자구가 생기면 보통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요 주변에는 지금 아기 자구가 생기는 기미가 없어요. 그럼 아기는 아니고, 그러면 뭘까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얘 집에서 물을 주고 그냥 평소처럼 베란다에 놨는데요. 그 뒤로 추운 날이 좀 계속 됐던 것 같아요. 영하의 추운 날씨가 계속 되다 보니까 물 먹고 빵빵한 잎이 밤에 베란다 기온이 너무 낮아져서 얘가 얼었다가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얼었다가 녹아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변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만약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얘는 얼른 여기 있는 물기를 빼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물기가 옆에 다른 잎에까지 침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새 잎장은 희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머지 잎장이 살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이렇게 가위집을 내줘요. 이렇게 가위집을 내주면 여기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지잖아요. 그럼 그 반으로 갈라지면서 이제 수분이 거기로 빠져나오게끔 하는 겁니다. 여기 가위집을 이렇게 이렇게 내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서로 잘라져서 물기가 이렇게 나오지요. 여기 물기가 많이 있어요. 얘도 그렇게 하고 얘도 그렇게 해볼게요. 예, 그래서 여기도 가위집을 내서 물기가 빠지게 했고요. 여기도 물기를 한 번 더 할게요. 여기는 좀 크니까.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빠져나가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세 개는 점점 점점 말라가면서 이제 없어질 거예요. 그러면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다시 살아나게 되겠죠. 자, 요 변화 과정을 다시 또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메리나 가위집을 내준 지 이제 5일이 지났습니다. 그랬더니요, 지금 이만큼 꼬득꼬득 마르고 있어요. 다른 잎에 영향을 줬는지 안 줬는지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다른 잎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 주변의 잎들이 그 무름이 전염되지 않고 깨끗이 잘 있고요. 특히 요 위에 생장점도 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만 잘 말라서 떼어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리나는 별 이상이 없는 거고요. 요 아이들이 물을 머금었다가 너무 추워서 얼었다가 녹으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한 것 같아요. 오늘은 4월 2일 메리나는 이제 다 치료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물렀던 잎장 완전히 말라서 이제 거의 다 없어졌지요. 나중에 얘네를 이렇게 뽑아내도 됩니다. 이렇게 얘가 저절로 또 균형을 맞춰서 잎이 나요. 그러면 완전히 치료가 된 것입니다.